이천이십일 년 목동고 기출문제 중에서 한 문제를 아주 상세하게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약배수 관계는 아무래도 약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자연수를 삼으로 나눈 나머지로 분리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연수를 삼으로 나눈 나머지가 영, 일, 이인 세 개의 집합으로 나눈다고 했을 때 일, 이, 삼, 사, 오, 육 이런 식으로 분류를 할 수 있습니다. 이걸 뭐 어려운 말로 잉여류라고 하는데요. 무한집합을 유한개의 무한집합으로 나누는 방법인데, 이렇게 수를 분리하는 방법을 활용해서 이 각 숫자들을 어떤 그룹에 속하는지를 갖고서 이제 설명하려고 하는데요. 풀이 두 개를 비교하면서 왜 이런 풀이로 가는가. 만약에 이 비엔을 직접 계산을 한다고 했을 때는 어떤 일이 생기고 약간 조작하면 어떤 일이 생길까라는 건데요. 일단은 유용한 방법을 얘기한 다음에 직접적으로 하는 것이 왜 위험한지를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K번째 항을 이렇게 변형을 하면요. 여기 이제 n을 k로 둔 다음에 얘를 왼쪽으로 넘겨주고 일반항을 생각하는 거죠. 그런 다음에 비엔은 이 일반항을 이제 시그마 계산해야 되는데, 이때, 이때 이 에이케이 대신에 얘를 대신 집어주게 되면 소거법이 적용되게 됩니다. 소거법이 적용이 돼서 일을 집어넣으면 세 번째와 뭐 두 번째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는 네 번째와 세 번째, 마지막에 n번째를 집어넣으면 이런 식이 되면서 이 비엔은 에이엔 플러스 이 빼기 에이투가 됩니다. 자, <clears throat> 여기서 이제 관심 있게 봐야 될 부분은 이 부분이고, 이걸 생각하는 게 어렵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긴 하겠지만, 만약에 비엔이 삼의 배수라면 이라고 한 다음에 일단 에이엔을 나열할 준비를 합니다. 에이엔은 피보나치 수열로서 이렇게 갈 거예요. 일단 에이엔을 나열해 볼게요. 일, 일, 이. 뭐 항상 앞에 있는 두 녀석의 합이 얘가 되죠. 또 얘를 합하면 얘가 되고, 일부러 다 나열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둘의 합이 또 십삼. 이제 좀 익숙해지면 뭐 이렇게 가겠죠. 이게 쭉쭉 갈 겁니다. 자, 그래서 비엔이 삼의 배수, 여기 지금 일이죠. 그러면 얘가 삼의 배수가 돼야 되니까 n 더하기 이 번째 항이 삼으로 나눈 나머지가 일이다. 뭐 이거는 뭐 정수란 뜻인데요. 실제로는 자연수죠. 삼으로 나눈 나머지가 일이다 이건데, 왜 에스엔을 직접 안 하고 이렇게 변형합니까? 어렵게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어요. 자, 그래서 한번 비교를 제가 한번 해보려고 하는 건데, 이거를 한번 비교를 해보려고 하는 건데, 이 에이엔을, 에이엔을 삼으로 나눈 나머지로 이제 아까 얘기했던 영, 일, 이 이걸 기준으로 한번 나열해 봅시다. 나열을 해보면 처음에 일일 거고요. 다 항들을 삼으로 나눌 거예요. 그러면 얘네들만 쳐다보면 되죠. 일, 일, 이 그리고 영. 오는 삼으로 나누면 이. 이게 항을 하나만 쳐다봐도 된단 말이에요. 이렇게 항을 하나만 쳐다봐도 된다. 영, 그 다음에 일, 그 다음에 근데 실제로 이거 자, 이걸 직접 숫자를 볼 필요 없이요. 피보나치 관계에서 어차피 제가 지금 이거는 제가 직접 계산하는 거를 보여줬지만 피보나치 관계에서 일과 일을 더하면 이죠. 일과 이를 더하면 삼이니까 삼으로 나눈 나머지가 영입니다. 그럼 얘네들만 쳐다보고도 이렇게 갈 수 있어요. 영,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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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삼으로 나눈 나머지 일, 이, 일, 영, 영, 일, 일 이렇게 되면서 아, 반복되는구나, 반복 주기가 여기구나 이렇게 갈 수 있습니다. 지금 제 이 방식을 쓰면요. 그런데 이걸 만약에 비엔으로 한다고 합시다. 직접 질문에서 요구했던 비엔으로 직접적으로 계산한다고 하면 이렇게 가야 되는데, 자, 비원은 에이원이니까 일인 거 알아요. 그럼 비투는 에이원, 에이원 플러스 에이투 여기까지도 뭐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뭐 일단 이렇게 쓸게요. 자, 그런데 비쓰리는 비쓰리는 에이원, 에이투, 에이쓰리니까 일단 이렇게 보고 계속 갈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어, 비원, 비원, 비투, 비, 아, 그러니까 에이원, 에이투, 에이쓰리가 비쓰리니까 비쓰리, 포, 에이포 이렇게 쭉쭉쭉 이제 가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가야 되는데, 어, 비엔을 자, 비엔을 삼으로 나눈 나머지를 갖고 직접 본다고 합시다. 그러면은 여기는 일일 거예요. 여기는 일일 거고, 그 다음에 에이원, 에이투 여기까지도 뭐 별 차이는 없습니다.
여기 이제 이 이렇게 됐을 거예요. 그 다음엔 뭐, 무엇을 해야 되냐면 이제 일, 이를 했으니까 어, 여기 삼으로 난 나머지가 이제 여기까지 합하면, 자, 이제 비 쓰리부터 문제인데 비 쓰리는 어, 여기에 지금 이였죠. 얘에다가 에이 쓰리를 삼으로 나눈 나머지 보면 일입니다. 그쵸? 자, 이게 비투니까 비투에다가 에이 쓰리 쳐다봐야 되고, 그 다음에는 비포는 어, 비 쓰리에다가 얘를 삼으로 나눈 나머지로 봐야 되니까 뭐가 되냐면 이런 식으로 계속 쳐다봐야 됩니다. 다섯 번째도 그 비포도요. 좀 보이나? 비포는 에이 원, 투, 쓰리, 포까지 간 다음에 에이 파이브를 봐야 되니까 비포를 또 쳐다보고, 자, 서로 다른 수열들을 쳐다봐야 돼요. 요 일이 있고 그 다음에 에이 오. 일단, 일단 삼, 삼 넘어간 다음부터 삼 이상부터는 삼으로 나눈 나머지로 봐야 되니까 비포에다가 오를 삼으로 나눈 나머지 이, 일, 영 이렇게 봐야 됩니다. 자, 결과적으로 잘 보시면요. 잘 보면 아까 전에 이 위에 썼던 걸 한번 봅시다. 이 썼던 걸 보면 지금 여기죠, 여기. 어차피 비원은 뭡니까? 비원은 에이 쓰리 빼기 일이에요. 이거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얘 영에서 일을 빼게 되면 영에서 일을 뺐다라는 건 잉여에서 영으로부터 일만큼 후진하면 삼으로 나눈 나머지 이 이내로 가는 거죠. 이는 하나 후진하면 얘가 되고, 얘는 얘가 되고, 얘는 얘가 되고, 이런 식으로 계속 계산할 수 있습니다. 영에서 일만큼 후진하면 음, 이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일에서 후진하면 영이 되고, 또 일에서 후, 저 뭐죠? 일에서 후진하면 어, 일만큼 후진하면요 영이 되죠. 맞나 이게? 어, 일에서 후진을, 맞죠? 영이 되죠. 영이 됩니다. 아, 두 칸 뒤를 봐야 되니까 두 칸 뒤. 그러면은 다시 보시면 일, 한 칸 후진했고, 영에서 한 칸 후진했고, 일에서 한 칸 후진했고, 일에서 한 칸 후진했고, 이런 식으로 이제 계속 가는 거죠. 이렇게 쭉 나열하는 이게 비엔 수열입니다. 이게 비엔 수열이에요. 이걸로 이렇게 계산을 할 때는 이제 비엔을 직접 계산할 때 잘 보시면 어차피 삼의 배수 얘기했으니까 이제 반복이 될 거 아니에요. 여기서도 이제 어 일, 일 다음에 이제 이였을 테니까 또 반복되면은 여기 뭐 이런 식으로 반복이 될 텐데 얘가 반복되는 겁니다. 얘가 이렇게 반복되는 건데 얘를 갖고 할 때 편한 것은 이천이십일 개라고 하니까 그 이천이십일 개 곧이곧대로 한다는 건 편합니다. 그런데 불편한 부분은 뭐냐면, 이 불편한 부분은 뭐냐면 여기 계산상에서 볼 때 이렇게 계산상으로 봤을 때 보면은 비엔과 에이엔을 계속 생각해야 돼요. 비쓰리는 비투 플러스 에이쓰리 쳐다봐야 되죠. 그러니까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야 되니까 불편하다. 그래서 이렇게 두 개의 항을 쳐다보지 말고 한 개의 항을 쳐다보기 위해서 한 개의 항으로 쳐다본 실수할 확률이 적으니까요. 물론 여기서도 약간의 실수할 포인트가 있긴 하지만 얘를 생각하는 대신에 얘를 생각하자는 얘기예요. 얘를. 얘가 삼으로 난 나머지가 일인 애를 생각하자는 거죠. 그렇게 하면, 근데 시작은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됩니까? 단 여기서 실수할 수 있는 포인트는 n이 일이기 때문에 세 번째부터 생각해야 된다는 것이 조금 어려운, 어, 실수할 수 있는 포인트죠. 그래도 덜 실수할 수 있는 방법이 무언가라고 본다면 수열의 합을, 수열의 합을 일반항과 관련된 식으로 단순화시키면 좀 더 편하지 않겠냐. 얘는 하나의 항만 쭉 보면 되지만 비엔 수열로 쳐다볼 때는, 비엔 수열로 쳐다볼 때는 보다시피 비엔과 에이엔을 계속 번갈아 가면서 봐야 되는 어려움이 있어서 그래서 이런 방식을 선택하게 됐다. 소거법 활용해서요. 이런 방식을 선택하게 됐다. 이런 거였죠. 정리를 이제 마무리를 해보면 단 얘를 계산할 때는 비원일 때가, 비원일 때가 에이쓰리가 나와버리고 그 다음에 비 이천이십일일 때는 에이 이천이십삼 이렇게 되니까 이천이십삼 번째 항까지를 고려해야 된다는 것이 혹시 뭐 실수할 수 있는 포인트랄까요? 그래서 이천이십삼 개 에이엔 수열에 대해서 얘기를 해야 되고, 이거를 주기가 지금 크기가 둘, 넷, 여섯, 여덟, 팔이죠. 그래서 주기 크기로 나눠보면 몫이 있고 나머지가 칠이 이렇게 됩니다. 나머지가 이렇게 칠이 돼요. 그래서 첫 번째 주기일 때 어디서 실수하기 좋냐면 어, 삼으로 나눈 나머지 있잖아요. 그런데 시작은 어디서부터 시작합니까? 에이쓰리부터 시작해요. 그러니까 세 번째부터 봐야 되니까 아쉽지만 얘네들은 선택이 안 되고 얘 하나만 선택된다. 그래서 여기서 첫 주기 때는 삼으로 나눈 나머지가 하나가 나오고, 그러면 나머지 스물한 이백오십일 개의 주기에서는 이제 하나, 둘, 세 개라고 얘기를 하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일곱 번째에서는, 일곱 번째에서는 일곱 개에 대해서는 일, 일, 이 마찬가지로 어, 마지막 쪽에서는 뭐 세 개가 된다. 이렇게 가는 거죠. 이렇게 가는 겁니다. 이렇게 가게 되니까 계산은 일 더하기 이백오십일 개와 마지막 녀석, 그래서 이백오십이 개에 대해서 세 개씩 이렇게 하면서 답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이게 잘못된 게 아니라면 밑에 것을 통해서 했을 때도 됐겠죠. 이때는 이, 이걸 갖고 했을 때는 어떻게 계산이 됐었어야 되냐면, 어, 이천이십일 개잖아요, 질문은. 그러니까 이천이십일은 팔 곱하기 이백오십인데 여기가 다섯 개만 됩니다. 이렇게 다섯 개만 돼요. 그러나 얘를 했을 때 실수를, 얘는 실수는 안 할 수는 있죠. 왜냐면은 포함을 하니까요. 처음, 맨 처음부터 쭈루룩 포함을 시켜서 가니까 실수할 일은 딱히 보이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첫 주기에서 이미, 에, 첫 주기에서는 이미 세 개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백오십일 개의 주기에서도 세 개가 나오고, 그 다음에 마지막, 마지막이죠. 이 마지막 녀석에서는 다섯 개까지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한 개가 나옵니다. 자, 이게 보이시겠지만 일, 삼, 삼으로 가냐, 삼, 삼, 일 결과 같을 수밖에 없죠. 결과가 같을 수밖에 없다. 뭐 이 문제 풀이가 중요한 게 아니라 왜 이런 선택을 했는가를 얘기하고자 지금 이 얘기를, 이 문항을 상세히 설명하고 있는 건데요. 이 문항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이 문제를 한번 정리를 해보면, 질문이 수열의 합이라서 곧이곧대로 할 수도 있었다. 곧이곧대로 할 수도 있었으나 이게 에이엔 수열을 쭉 나열한 상태에서 그 다음에 이제 삼 넘어간, 삼 <clears throat> 넘어가는 수들은 삼으로 나눈 나머지로 접근하면 되니까 까지는 뭐 무난하게 갈 수 있었어요. 무난하게 갈 수 있었는데 질문 그대로 답을 하게 됐을 때는 비쓰리는 비투로부터, 어, 비투로부터, 어, 에이쓰리를 삼으로 남, 나머지, 그럼 얘네 둘을 쳐다보면서 계속 이렇게 만들어야 돼요. 또 얘와 얘 또 만들어야 되고 만들어야 됩니다. 이렇게 계속 만들어야 되죠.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실수가 나올 수도 있으니 수열 하나에만 집중하자. 수열 하나만 집중하자. 단 여기 순서를 조심해야 된다. 비원은 비원을 생각할 때 에이쓰리부터 시작하니까 그것만 좀 조심하면 되겠다. 물론 뭐 이게 편하다고 생각한 사람은 이걸 선택해도 좋긴 하겠지만, 아무래도 수열 문제를 풀 때 모든 수학 문제가 그렇지만 계산량 혹은 집중해야 되는 대상이 적으면 적을수록, 뭐 좀 변수를 줄이면 줄일수록 혹은 집중해야 되는 대상을 줄일수록 유리하지 않을까 싶어서 이 문제를 상세하게 설명하게 됐습니다.